여러분들, 와우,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laughs> 네, 매년 정말 대단한 축제라는 거를 들었는데 정말 와서 보니까 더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거의 솔직히 말하면 제가 최근에 갔던 몇 개월 동안의 공연에서 지금 규모가 제일 큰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실 잔잔한 노래도 후반에 좀 준비했는데 어 이거 맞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무튼 재밌게 잘 이끌어 가볼게요. 다음에 제가 준비한 노래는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라는 노래인데요. 아세요? 네! 그러면 여기를 따라할 수 있어야 되는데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내가 널 물었다면 이유가 있어. 조금만 천천히 check my profile. 끝에 그냥 단어 따라하면 돼요. <laughs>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불러드릴게요.
Yeah. Yeah. 이루 말할 수 없는 기분. 월평균 이십에서 이제 막 보일러 없는 방을 이사갈 기미가 들어봐. 지난 이 년 동안 나에게 디엠으로 전한 잘된 모습 보기 좋던 말 공감할 수가 없었지. Yeah. 커피를 싸게 마실 방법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엄마 카드로 연명해. 예전과 다를 게 없네 전혀. 예림이 말대로 내 피를 봐서 oh my god 이건 로얄 스트레이트. 발로 뛰어서 내 몫을 look at my neck. No bluffing, young boss. 내 런 매니저는 트럭 택시 드라이버. 제대로 된 마이크를 손에 쥐어줘. 그럼 난 무인도에 버려졌던 아이템. 신들린 혼잣말 이걸 어떻게 해요? 차트 래퍼 하루키 not mine. 언제나 다른 곳에서 내 영감의 원천. 듣기 싫다면 주둥이를 막아야죠. 알잖아 그 일상은 privacy. 넌 나를 잘 몰라 yeah, yeah. 만지지 말고 눈으로만 봐주라. Just follow me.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내가 널 물었다면 이유가 있어. 조금만 천천히 check my profile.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날 가지려면 많은 절차. 나 기분이 자주 up다. Baby can we just talk. 나쁜 너의 원인 몰라. 돌아보면 혼자 의사가 없는 섬만 스스로를 진단 기웃거려 맨날 언제 빛을 볼까. 엉터리 영어와 낯을 가리는 성향. 한국 래퍼 아니야 외국 래퍼도 아니야. 난 시골을 잡죠. Yeah, 시골을 잡죠. 할머니 집은 내 작업실 마당에 자란 광대무처럼 뿌리 깊은 음악 들이켜 비. 알잖아 그 일상은 privacy. 넌 나를 잘 몰라 yeah, yeah. 만지지 말고 눈으로만 봐주라. Just follow me. 세상에.
개는 없다. 내가 널 물었다면 이유가 있어. 조금만 천천히 check my profile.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다음 노래를 <laughs> 와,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캐시라는 노래인데요.